안녕하세요, 스윗푸딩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망고빙수님과 교환을 했어요. 교환 물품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. 일단 처음에는 여기 스윗, to 스윗푸딩 교환 물품 from 망고빙수라고 써있습니다. 일단 굉장히 푸짐하네요. 이렇게. 그리고 이게 두 번째 찍는 영상이에요. 아까 한번 도서관에서 찍고 어, 너무 조용한 것 같아서 다시 찍었어요. 아, 그리고 이거 먼저 소개해드릴 텐데요. 어, 이거는 다이소에서 천 원으로 샀고요. 일단 한 번도 안 받고 일단 이렇게 처음엔 이렇게 있네요. 이게 색깔, 그 뭐냐, 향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복숭아, 복숭아 샀어요. 이렇게 해서 냄새 굉장히 좋고요. 밖에 소리 정말 죄송합니다. 동생 친구가, 아니, 친구가 와가지고 어쨌든 이거 샀고요. 일단은 어, 첫 번째는 애니젤리괴물 통을 하나 주셨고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음, 메모지를 주셨는데요. 일단 요거 리라쿠마에 나오는 그 병아리 뭐 이렇게 주셨고, 그다음에 얘도 메모지인데 사과 반쪽을 메모지로 주셨고, 이거는 에이핑크 메모지인데요. 잘 보이시지는 않겠지만 에이핑크가 그려져 있고 꽤 많이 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요즘 따라 초점이 안 맞더라고요. 이거를 그리고 이거는 액괴 만들 때 쓰는 그 섞을 건데 어 제가 한번 해봤어요. 근데 좋더라고요. 이게 이것만 조금 없으면 더 괜찮았을 텐데 지금도 충분히 좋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탱탱푸딩 젤리괴물이라고 하는데요. 젤리괴물 하얀색. 근데 이게 잘 안 나와서 어쩔 수 없이 이걸 뜯을게요. 아니, 최대한 해보도록은 하겠습니다. 근데 이도 많은 꺼내줘가지고 제가 이거 저번 탱탱푸딩 하얀색 샀었는데 다 물대가지고 어, 꺼냈다. 이렇게 줬고요. 오, 굉장히 느낌 좋아요. 이거는 아, 저는 이렇게 있고요.
요거는 알, 약통인데 주셨고요. 어깨 좀 적을 때? 그럴 때 이만도 때 넣어두면 좋을 것 같은 통인데요. 이 정도도 안 들어가네요. 반에 나눠서 이렇게 넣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다가 넣는 데가 여기밖에 없어서 여기다가 일단 놔뒀고요. 이거 통 정말 마음에 들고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그 좀 큰 눈알을 주셨고요. 어, 이거는 뭐 만들 때 유용하게 쓰이겠죠? 그리고 이거는 미니어처 토핑. 제가 어, 거의 없는 거예요. 이것도 없는 거고 이거 두 개 없어요. 이거는 하나는 영국이고 이거 하나 스마일, 그리고 사과랑 여러 가지 과일들을 주셨습니다. 잘 쓸게요. 밖에 소리 정말로 죄송하고요. 어, 동생들이랑 좀 친구들이 많이 와가지고 소리 죄송합니다. 그리고 요건 색이 이상한 <laughs> 요술모래인데 저는 이거 핑크색이랑 그 뭐냐 이거 뭐냐 연두색이 섞인 것 같아요. 이거는 지금 꺼내기는 좀 그러니까 나중에 뭐 액괴 소개나 그런 거 할 때 같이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쨌든 감사하고요. 어, 색은 많이 이상하지 않아요. 뭐 다 쓸만 두 개 섞은 거니까 원래 그럴 수 있죠. 어쨌든 이거랑 어, 요거랑 요거랑 세트겠죠. 요거는 연필이고요. 이렇게 다 있네요. 거의 새 거고 이렇게 표정도 있고요. 여기 이거 밑에 심 주셨습니다. 그리고 이거 공기. 공기 여기는 일곱 알이 들어있어요. 이거는 탬버린 공기놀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거 됐고, 제가 하비볼클레이가 하나 한 번도 쓴 적이 없어요. 근데 어, 좋게 주셨네요. 굳지도 않았어요. 굳지도 않았고 딱 적당하고 색도 이쁘고 이걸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이걸로 액괴 만드는 영상 어, 추석 때 올릴 예정이고요. 추석 때 제가 이, 이런 어디 갈 때도 항상 가, 이거를 뭐냐 가져가거든요. 어쨌든 이거 감사하고요. 이거 아이클레이 대량 주셨고요. 이것도 안 굳었습니다. 딱 좋습니다. 이런 거는 이런 그 뭐냐 지퍼백에 넣어가지고 가지고 다녀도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이거는 견출지 한 장과 요 동그라미 스티커 두 장 주셨고요. 정말 이쁘네요. 그리고 한지를 주셨는데 한지는 뭐 쓸 때는 어딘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지퍼백인데요. 제가 자그마, 조그만 거밖에 없어요. 지퍼백이. 근데 어, 되게 많이 주셨죠. 잘 쓰고 있고요. 마지막으로 이렇게 먹거리들을 주셨어요. 여기는 조금 있는 먹거리 우유 써있고요. 어, 폴로? 폴로 세 개 들어있고요. 폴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폴로 세 개랑 초콜릿, 초콜릿, 블루베리, 블루베리 맛과 스트로베리 맛 주셨습니다. 네, 이렇게 어, 많은, 그 엄청나게 많은 양의 교환을 했고요. 어, 저는 딱히 그렇게 이, 이 정도는, 이 정도보다 조금 안 되게 준 것 같은데 정말로 푸짐한 교환이었고요. 어, 정말 좋았어요. 네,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